신화는 거짓이 아니다. 민족의 정체성이다. 단군신화. 누군가는 말합니다. 이건 역사였다. 신화로 만들지 마라. 식민사관에 찌들었다. 하지만 역사는 기록이 있어야 합니다. 사건이 있었더라도 기록이 없으면 단순한 과거일 뿐, 기록으로 남아야 비로소 역사가 됩니다. 단군신화 역시 고조선 시대 기록은 없습니다. 우리가 아는 이야기는 고려 중기, 승려 일연의 삼국유사에 처음 등장했죠. 이미 수백 년 뒤 전승을 정리한 신화인 겁니다. 그렇다고 신화가 무가치할까? 그리스는 제우스, 로마는 로물루스의 건국 신화를 전했습니다. 신화라 불려도 정체성을 세운 뿌리였습니다. 단군 신화도 마찬가지입니다. 민족의 기원을 이해한 문화적 기록이며 홍익인간 정신은 지금도 교육이념 속에 살아있습니다. 그러니 단군 신화를 신화라 한다고 해서 민족의 뿌리가 지워지는 건 아닙니다. 민족의 정체성이 있으려면 신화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굳이 역사라고 포장할 이유도 없죠. 역사가 신화의 반대가 아니듯 신화 역시 역사의 하위 개념이 아닙니다. 신화는 그 자체로 한 공동체의 뿌리를 드러내는 문화적 힘입니다.